네, 안녕하세요. 믿고 맡겨주신 고객님 덕에 가구라는 상을 받게 되어 영광입니다. 앞으로 더 잘하라는 의미를 받아 찾아주시는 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. 특별하게 많은 썬팅 브랜드 시장에서 본질적으로 도어 필름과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같았습니다. 무엇보다 시공성도 좋고 시인성이 정말 좋습니다. 단연코 무조건 시인성이 정말 좋고요. 뭐 거, 거기에 따라오는 뭐 열차나 티저 수치 그런 거는 스펙으로만 해도 충분히 설명이 되니까. 네. 그리고 외관에서 보았을 때 짙은 색감이 정말 이쁘더라고요. 이만 하버캠프와 함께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.